그는 어깨너머로 배운 어설픈 일본어와 영어로 고종의 개인 통역관이 되면서 배운 것도 없고 과거시험 한번 본 적도 없었지만 현재의 서울시장, 법무부 장관의 자리에까지 오르게 된다. 을사 3흉 금산 이하영 편입니다. 1858년에 태어나서 1929년 2월 27일까지 71세를 살았다. 이하영은 경상남도 기장에서 이유수의 삼형제 중 둘째 아들로 태어났다. 본관은 경주이다. 그는 오성과 한음으로 유명한 선조대의 영의정 이항복의 10대 손으로 집안 자체는 명문 가문이었으나 이하영의 집안은 벼슬을 한 사람이 없이 매우 가난하여 그의 아버지는 농사를 짓고 있었다. 일제시대 때 전재산을 털어 독립운동을 한 이회영은 그의 14촌 동생으로 이회영 집안은 조선의 10대 갑부였으나 이하영의 집안은 매우 가난하였다. 이런 연유로 그의 아버지는 이하영을 어릴 때 양산 통도사에 동자승으로 보내 입에 풀칠이라도 하도록 하였다. 얼마 못 버티고 절을 나온 이하영은 동생 이준영과 함께 떡 행상을 하는 등 어렵게 살았다. 18세인 1876년 강화도 조약으로 부산이 개항되자 혼자 부산항으로 찾아가 일본인 상점에서 일했다. 이후 그는 8년간 일본인 사장과 손님들을 상대하며 일본어 상수를 어깨너머로 배웠다. 26세인 1884년 이하영은 그간 모은 돈으로 일본과 무역 중개업을 하기로 하고 평양 출신의 동업자와 함께 배를 타고 나가사키로 건너갔다. 그러나 나가사키에 도착하자마자 동업자가 밑천을 몽땅 챙겨 도주해버렸다. 신고할 때조차 없이 빈털터리가 된 그는 할 수 없이 귀국길에 올랐다. 이하영은 귀국길의 여객선에서 일생일대의 운명적인 만남을 한다. 중국 선교에 실패하고 조선으로 건너가던 미국인 의료선교사 알렌을 만난 것이다. 둘은 배 위에서 처음 만났고 말도 통하지 않았으나 서로가 서로에게 따뜻하게 대해주면서 친구처럼 친밀해졌다. 알렌이 조선에서 최초로 사귄 친구가 이하영으로 둘은 나이도 동갑이었다. 그해 9월 부산항에 도착한 이하영은 갈 곳도 없고 하여 무작정 알렌을 따라 나서 서울 미국 공사관까지 따라갔다. 알렌은 공사관 소속 무급 의사로 이하영은 그의 요리사 자격으로 미국 공사관에서 지낼 수 있었다. 그리고 3개월 뒤인 그해 12월 운명적인 사건이 발생한다. 급진개화파에 의해 갑신정변이 일어난 것이다. 칼에 난자당한 사람들이 공사관에 들이닥치면서 이하영은 3개월간 알렌에게서 배운 서툰 영어로 미국 공사관 의사와 환자 사이 통역을 하면서 간호사 역할까지 해야만 했다. 갑신정변이 3일 천하로 끝나고 이하영은 환자를 간호하던 중 당시의 실세로 중상을 당해 누워있던 민영익을 알게 되었다. 이하영은 민영익과 공사관 직원들 사이 통역을 하면서 벼락 출세의 길에 들어서게 된다. 이하영은 민영익의 소개로 고종을 만나게 되고 2년 뒤 고종의 개인 통역관에 임명된 것이다. 이하영은 8년간 일본인 상점에서 어깨너머 배운 일본어와 알렌에게서 3개월간 익힌 서툰 영어 실력으로 고종의 개인 통역관이 된 것인데 이 당시 조선에는 이만한 사람이 없었다. 당시 영어를 좀 하던 윤치호는 갑신정변 후 상하이로 피신해 있었다.
27세인 1885년 이하영은 일본어와 영어 실력을 인정받아 육영공원의 외국어 교사가 됐고 육영공원의 시험감독관 및 요직인 사헌부 감찰, 전환국위원까지 역임했다. 과거도 본 적 없는 이하영은 육영공원에서 시험감독관으로서 과거에 급제한 인재들을 제자로 거느린 것이다. 28세인 1886년 고종의 개인 통역관으로 발탁되었다. 29세인 1887년 12월 초대 주미공사 박정양, 동갑이던 참찬관 이완용, 월남 이상재, 필생의 은인 알렌과 함께 이하영은 2등 서기관으로서 주미조선 공사관을 설치하러 미국으로 건너갔다. 그들은 요코하마를 거쳐 샌프란시스코에 도착해 대륙 횡단 열차를 타고 워싱턴으로 향했다. 이하영은 빠른 속도로 질주하는 열차에 놀라 워싱턴 도착 후 미국 외무성의 관료들에게 철도에 관해 물으며 철도에 비상한 관심을 보였다. 30세인 1888년 청나라 정부가 조선의 독단적 외교행위를 차단하기 위해 약속한 영약 3단을 지키지 않았다며 초대 주미공사 박정양이 본국으로 소환되고 이완용도 몸이 좋지 않아 함께 귀국하자 이하영은 미국에 남아 임시서리로서 주미조선공사관 업무를 계속하였다. 그는 미국에 있으면서 미국으로부터 100만 불의 차관을 받아 매일 사교 파티를 즐겼으며 미국 여자와 사귀는 등 약 2년간의 미국 생활 동안 화려한 생활을 하였다고 한다. 31세인 1889년 조선 정부로부터 소환령을 받고 귀국하였는데 철도 부설 등 이권에 관심을 가진 미국 정부로부터 정교한 열차 모형을 구해와 철도에 관한 조선 조정의 관심을 불러일으켰다. 이를 토대로 조선 정부는 경의선 착공에 들어가게 된다. 이하영은 귀국 후 웅천 현감, 흥덕 현감 등을 지내다 승정원 우부승지, 외무아분 참의 등에 임명되었다. 37세인 1895년 갑오개혁 후 국내부 회계원장에 올랐고 종이품 가선대부로 승진했다. 38세인 1896년 한성부 관찰사에 임명되었다. 39세인 1897년 주차 일본국 특명전권대사로 일본 황태후 장례식에 참석하였고 일본 정부로부터 훈 1등 욱일 대수장을 받았다. 40세인 1898년 중추원 의장에 임명되었고 이듬해 주일공사로 발령을 받았다. 그는 귀국 후 1등 훈장과 훈 2등 태극장을 받았다. 46세인 1904년 외부 대신에 오른다. 이하영은 외부 대신 재임기간 동안 일본의 항무지 개척권, 일본 헌병대의 경성치안권, 연해 하천의 항해무역권 등 각종 이권을 일본에 넘겨주었다. 47세인 1905년 9월 법부 대신에 임명되었다. 그해 11월 을사조약 체결 당시 이하영은 무조건 불가하다고 주장했다가 곧바로 찬성으로 의견을 바꾸었다. 이하영은 을사조약 때는 표면상 반대를 표해서 을사오적에는 이름이 없지만 국내부 대신 이재극, 탁지부 대신 민영계와 함께 을사삼흉으로 따로 분류된다. 이들 을사삼흉은 처음에는 반대했지만 조약 체결 이후에는 적극적으로 친일을 하며 찬성으로 돌아선 인물들이다.
49세인 1907년 나인영, 오규호 등이 그를 암살하려 했으나 일본군의 삼엄한 경계로 인해 무사했다. 한편 을사조약의 격분에 충청남도 홍주에서 의병을 일으키다 체포된 민종식에게 사형 선고가 내려지자 당시 법부 대신이던 이하영은 순종에게 감형 탄원서를 올려 사형에서 유배형으로 바꾸게 하여 민종식은 전라남도 진도에 유배되었다가 얼마 뒤 특사로 석방되었다. 같은 해 9월 소위학교가 설립될 때 이하영은 자신의 땅을 학교 부지로 쓰도록 기부하였고 그는 소위학교 초대 교장에 추대되었다. 52세인 1910년 경술국치 이후 일본으로부터 종삼위 훈일등 자작자기를 받고 총독부 중추원의 고문에 임명되었으며 이듬해 일제로부터 5만원의 은사공채를 받았다. 이후 그는 별다른 정치활동을 하지 않았다. 64세인 1922년 대륙 고무공업 주식회사를 설립하여 사장이 되었다. 그는 대장군표 고무신을 생산해 조선인 최초의 신발회사 사장이 됐다. 그는 박영효, 박중양, 이완용의 의붓형 이윤용 등 조선 귀족들을 주요 주주로 영입하였다. 이하영은 일본에서 수입한 검정 고무신을 신고는 자신이 직접 고무신 공장을 만들겠다고 호언장담했다고 하며 자신이 만든 고무신을 순종에게 진상하여 순종이 국산 고무신을 최초로 신은 한국인이라고 한다. 대장군표 고무신은 상당한 인기가 있어 짝퉁이 난립했다고 하며 광복 후에도 한동안 최고의 고무신 브랜드로 자리 잡았다고 한다. 1927년 2월 27일 중추원 고문 대륙고무공업회사 사장으로 있다가 병으로 사망하였다. 향년 71세였다. 슬하에 이남 일녀를 두었다. 그가 세상을 떠나자 윤치호는 그가 편지 한 장 쓸 수 없을 정도로 무식했다며 그를 조롱하였다. 그의 작위는 후처에게서 얻은 둘째 아들 이규원이 습작하였다. 둘째 아들 이규원의 아들로 이하영의 손자인 이종찬은 일본 육사 출신으로 한국전쟁 중 육군 참모총장을 지냈으나 늘 할아버지의 친일 행위를 부끄러워하였다. 그는 살아있는 군인정신을 보여 참군인으로 추앙받고 있으며 아버지의 자작자기도 세습받지 않았지만 일본군 장교 경력으로 인해 친일 인명사전과 친일 반민족 행위 칠보고인 명단에 포함되었다. 손자 이종찬의 일화가 있는데 그가 결혼할 당시 우리 집안에 비해 상대 집안이 너무 기운다며 어머니가 반대하자 우리 할아버지는 떡장수 출신 친일파였다 라고 말했다고 한다. 이하영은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 어렵게 유년 시절을 보냈으나 사업을 하기 위해 일본에 갔다가 우연히 미국 의료선교사 알렌을 만나 인생이 바뀌게 되었다. 게다가 알렌을 만난 지 3개월 후에 일어난 갑신정변을 통해 당대의 실세인 민영익을 간호하다가 알게 되면서 민영익의 소개로 고종을 만난 후 관직에 나아가 승승장구하게 된다. 그는 어깨너머로 배운 어설픈 일본어와 영어로 고종의 개인 통역관이 되면서 배운 것도 없고 과거시험 한번 본 적도 없었지만 현재의 서울시장, 법무부 장관의 자리에까지 오르게 된다. 그러나 1905년 을사조약 당시 처음에는 반대하여 을사오적에는 들지 않았지만 곧바로 찬성으로 돌아서 어느 누구보다 더 적극적으로 친일을 하여 을사삼융으로 지탄을 받고 있다.
말년에는 대장군표 고무신을 생산해 막대한 부를 누리고 살면서 천수를 누렸다. 이하영은 2002년 발표된 친일파 708인 명단에 둘째 아들 이규원과 함께 포함되었다. 또한 2007년 대한민국 친일 반민족행위 진상규명위원회가 발표한 친일 반민족행위 195인 명단과 2008년 민족문제연구소에서 친일 인명사전에 수록하기 위해 정리한 친일 인명사전 수록 예정자 명단에 선정되었다. 이하영의 묘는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장상동에 있다. 지금까지 이하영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